면서 해야 되는 일이니까, 어, 그 시간에 이제 좀 비껴나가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, 어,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방송을 하려고 이제 애를 쓰고, 그게 벌써 이제 삼 년이 됐어요. 삼 년 동안 방송을 하고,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삼 년을 지내왔는데, 사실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게 된 동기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 채널의 구독자나, 어, 어, 이렇게 멤버십을 가입해 주신 분들은 알 겁니다. 어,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, 이천이십이 년 전이네요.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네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재명 그때 당시 대통령 후보가 영 점 칠삼 퍼센트로 아깝게 석패를 하셨어요. 근데 그건 아무도 예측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<laughs> 못했던 거죠. 그런데 결과적으로 봤을 땐 영 점 칠 퍼, 영 점 칠삼 퍼센트 차이로, 어, 이재명 대표가 그때 당시 그 이재명 후보가 석패를 하고 떨어졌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윤석열이 이제 당선을 하게 된 거죠. 어, 그리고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식음을 전폐하고 실의에 빠졌다 그럴까? 뭐 그런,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뭐 그냥 아무런 의욕도 안 생기고 그냥 참담했어요. 윤석열이 과연, 어, 대통령에 당선이 될 수 있을까 믿지 않았죠. 또 그렇게 예측을 하지 않았고, 당연히 이재명 대표가 그때 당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안 됐어요. 그래서 그때부터, 어, 이재명 후보가 이제 낙선을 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재명 그때 당시 후보를 이렇게 버려서야 되겠냐, 이렇게 잃어, 잃어서야 되겠냐, 잃어버리면 안 될 것 같다, 어, 생각도 했고, 하지만 뭐 대통령 선거가 끝났으니까 뭐 인정을 해야 되잖아요. 존중도 해야 되고. 그래서 이제 어쨌든 뭐 선거에는 인정을 해야 되니까. 근데 그 인정했던 결과가 그때 당시부터 지금까지 흘러온 사실을 보면 윤석열은 당선이 되지 말아야 할 인간이었던 거예요. 그때 당시 대통령 후보가 된 이유가 난 사람에게 충성을 하지 않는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공정과 상식 뭐, 뭐 이런 썰을 풀면서 사람들에게 어, 각인이 되고, 어 그래? 어 그렇다면 괜찮네. 저자 저 사람이 또 뭐 검찰총장 출신이지만 잘할 것 같네 라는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해서 대통령 후보가 됐죠. 원래 그때 당시 뭐 국힘당 소속도 아니었고, 음, 뭐 단순히 그냥 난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는다, 뭐 그 얘기는 사실 조직에 충성한다는 얘기겠죠. 지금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조직의 충성도 아니었어요. 오로지 자기 자신, 자기 마누라, 자기 장모, 자기 자신을 위한 공정과 상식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쨌든 경제 폭망, 외교 폭망, 그리고 민생 폭망, 그리고 자기 자신이 얘기했던 공정과 상식의 폭망, <laughs> 뭐 이런 거예요. 이것 때문에 뭐 자기 자신의 부인인 김건희의, 김건희의 비리, 그 김건희의 비리에는 윤석열의 비리도 같이 돼 있는 겁니다. 왜냐하면 김건희와 윤석열은 경제 일체, 권력 일체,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? 그래서 그 비리를 덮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를 한 거죠. 어, 제가 지금 현재 천이백 개의 영상을 유튜브 채널에 올려놨는데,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, 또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은 제가 윤석열은 반드시 이 계엄을 선포할 것이다. 계엄을 선포하고 그 계엄 때문에 자기 스스로의 무덤을 팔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어요. 근데 뭐 사람들은 아니라 그랬죠. 그럴 수 없다. 그렇게 하지도 못한다. 그렇게 하면 큰일 난다. 이렇게 예, 얘기들을 했어요. 근데 저는 어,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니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윤석열이 대통령에 당선이 될 당시부터 저는 이 사람은 대통령이 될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했고, 이 사람이 대통령직을 수행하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에게 큰 엄청난 폐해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고 뭐 이렇게 방송을 하고 영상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걸 이렇게 뭐 팅팅팅팅 했죠. 튕겨냈죠. 그리고 어 작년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 이 년 차 말쯤에 윤석열은 드디어 기어이 십이삼 계엄을 선포했습니다. 그때 제가 야간 근무하는 상황이었는데, 어, 제가 같이 근무하는 직원들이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제가 잠깐 이제 이 일을 하면서, 아, 예, 김영수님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그때 당시 제 직원들, 저와 함께 일하는 회사 동료들이 아, 조장님 하시는 말씀이 맞았네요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제 잠깐 휴식을 취하고 들어오는데 최 조장님 이거 미쳤어요. 뭐, 왜? 왜 무슨 일이야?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<laughs> 아, 윤석열이가 계엄령 선포했어요 그러는 거예요. 아, 계엄령? 진짜? 근데 그놈은 할 거야. 할 거라고 내가 말했잖아. 그랬더니 아유,